안녕하세요. 동안방 회원님들 아니라 오늘 정말 사랑하는 이 갈바닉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이 갈바닉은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홈 케어 기기인 건 아시죠? 그 전에 우리가 갈바닉을 택배를 받았을 때 설레는 마음으로 열었지만 내가 사용법을 모르면은 너무 그 설레음도 잠시인 거 아시죠? 그래서 오늘 기초적인 갈바닉을 알려드릴 건데요. 처음에 받으시면은 건전지와 얘가 따로 있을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건전지로 이용하는 갈바닉 기기이기도 하고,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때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여기에 맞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, 하나를 이렇게 넣었다면 이 천을 한 번만 이쪽으로 넘겨주세요. 그러면은 나중에 얘만 잡아당기면은 쉽게 빠지거든요. 그리고 팁을 넣을 때는 이 팁은 여기 보시면 홈 버튼이 있죠. 이 홈 버튼에 여기 팁에도 있어요. 이제 서로의 홈 버튼을 마주치게 한 다음 이렇게 꾹 누르면은 딱 소리가 나면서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하시고 뺄 때는 여기 뒤에 버튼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제 팁이 빠질 거예요. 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편하게 잡고 어떻게 해야지 내가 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. 먼저 갈바닉을 잡기 전에 손에 물이나 아니면은 미스트를 넉넉하게 뿌려주면 되고요. 여기 단자 있죠? 여기 단자에 손가락 4개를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안정감 있게 이렇게 잡힙니다. 뭐 다르게 잡아도 상관은 없지만 하다가 이렇게 갈바닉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갈바닉 기기를 혹시나 잘 모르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삐 소리가 나죠. 네, 이 삐 소리는 이제 시작된다는 소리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한 번, 두 번, 세 번 계속 소리가 날 건데 이 소리는 이제 내가 잘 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소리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소리는 사람마다 울리는 소리가 다르지만 약 2초간 틈으로 될 거고 끝날 때쯤 간격이 줄어들면서 소리가 빨라질 거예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계속 깜빡깜빡거리죠? 이럴 때는 내 손 여기 잡고 있는 게 잘 잡고 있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, 아니면은 이게 하다가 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. 갈바닉은 이렇게 계속 할 때 올라갔다가 떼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. 정말 쉽죠? 끝나고 나서 젤이 묻어있을 경우가 있어요. 여기 틈 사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팁은 깨끗하게 알코올로 닦아도 되지만 이거를 물에 씻어도 됩니다. 하지만 깨끗하게 말려주셔야 돼요. 이 물기 없이 말려주셔야 되고요. 이 갈바닉 기기는 여기 보시면은 단자가 두 개가 있어요. 이 단자에는 절대 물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. 이 갈바닉에 여기 틈 사이 묻었던 거는 깨끗한 타올로 닦으시면 돼요. 갈바닉 사용하는 방법 쉽죠? 우리 함께 예뻐져요. 안녕!